유튜브 친구들 할바 반갑습니다. 최악의 세대입니다.
지금 집에 언수가 없잖아요.
언수가 없죠.
열받잖아요.
네.
씨발. 아니 청소하고 언수 없으니까 좀 살짝 열받잖아요.
아, 왜냐하면 지금 언수 혼자 일하고 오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괘씸해요. 예, 괘씸해요.
아 씨발 뭐 우리는 일 없습니까?
그러니까요.
같은 타투이스트인데 일 없습니까?
예. 예.
그래서 준비한 컨텐츠입니다. 친구 한 명을 울어 제낄 때까지 따돌려 보겠습니다.
따돌려 보자.
가시죠.
야, 근데 햄버거, 니는 실제로 왕따를 당했잖아. 기분 어떻던데?
족같지 진짜. 내 혼자가 된 세상에서 내 혼자가 된 기분?
가면 지금 금마 찾아가면 되잖아.
부모도 내 편이 아니었다. 어?
찾아가면 되잖아. 용서했나?
그만 해외로 도망갔다 하더라. 내 주짓수 배웠다 하니까.
근데 또 우리 때랑 다르다.
뭐 어떤?
연식이 다르니까.
아, 다르지. 근데 똥은 좀 치워니.
똥 아니다 이거.
뭐 똥 아니야?
원래 있더라. 나 똥인가 했는데 입만 똥 쌌나 싶었는데 성미 있더라.
똥이다, 똥이다. 어, 냄새 난다, 냄새 난다, 똥이다, 똥이다. 원래 있는 게 어디 있냐?
현실이 연가했어.
내가 싼 거다 알고, 이씨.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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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띠?
뭐 먹을래? 배고프다 얘가.
밥 먹자.
뭐 먹을래?
범프인생 시켜 먹을까 우리?
어?
오랜만에 범프인생. 아니면 뭐 대표 삼겹살 물어 갈까 우리끼리?
가자.
대표 괜찮지.
무슨 뭐 먹고 싶은데?
대표 먹자.
나 대패는 안 먹을래.
가면 뭐?
대표 족같다.
국밥 물어 갈래? 무난하게 그냥.
국밥 개치.
국밥 먹자.
노래방도 한번 가서 노래도 부르고 갈까?
좋지.
오, 괜찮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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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지.
괜찮나?
나 국밥 족같다.
국밥 족같다고. 어 그러면 그거 어떤데? 족발 보쌈 어떤데?
우와.
족보.
백김치 싸가지고 소맥 한 잔씩 하는 거 어떤데?
이
예.
먹고 가서 영화 한 편 딱 때리면서
딱 때리고.
괜찮나?
어, 괜찮네.
지 따람 탁 치고 자고.
이번에 헬보이 나왔던데.
어, 영화 족같다.
영화는 비싸다 맞지? 막상 또 생각해보면 밥값에 영화값에 그거는 안 돼.
어, 영화 보지 말자.
아닌 것 같고.
아, 라면 끓이 먹까?
야야, 근데 헬보이 괜찮다. 갈래?
헬보이 가자. 재밌다니까.
아, 족같다.
아 근데 돈이 너무 많이 나간다.
아, 족같다. 알고 이제.
굳이 우리가 뭐 여자도 없는데 우리끼리 뭐 영화 가서 뭐하노? 라면 그래 굳이 뭐.
그래, 헬보이 여기 있는데.
<laughs>
아니면 그냥 라면 끓여 먹자 그냥 대충.
라면?
내가 그릴까?
라면 딱 세 봉지 있잖아. 딱 세 봉지 있잖아.
어, 맞잖아.
세 봉지 먹으면 되지 뭐.
세 봉지 20원. 내 사올까 좀?
우리 세 명 먹으면 되지 뭐.
어?
먹지 가면 아 뭘 또 먹노?
중국집 몰래 그냥 간단하게. 내 살게.
아 나는 치킨이 나은데 맞지?
먹지 말자.
아니, 그 치킨
어.
먹지 말까 그냥 살찌는데.
먹자.
중국집 먹지, 중국집.
중국집 괜찮지.
중국집 몰래 괜찮나?
뭐 먹을래?
뭐 난 간짜장에 탕수육.
니는?
너는 짬뽕에 탕수육.
나
니는?
나는 볶음밥.
거기에 고량주까지 딱 해가지고 먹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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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나 둘 셋 고!
중국집 갈게!
요새 또 중국이 대도시 아니다.
맞지.
맞지?
그 묵고 고라주 묵고
중국집 괜찮지?
응.
노래라에 가가 노래 좀 부르고
가면 짜장면, 볶음밥, 짬뽕.
탕수육, 짬뽕 탕수육까지 이래 시키라 시키고.
난 간짜장. 나는 간짜장.
밥 먹고 말래? 오랜만에.
아 근데 너 그 배그 실력 좀 늘려야 된다 진짜로.
그래.
나는 진짜 개 많이 늘었다.
근데 나는 요새 좀 존나 잘한다. 전성기다.
어.
내 진짜 치킨 무조건 먹는다.
아, 존나 뭐하잖아.
아 뭐.
여자들이 내한테 페이스북 메시지로 오빠 같이 치킨 좀 먹여줘 하면서 난리다 난리.
하자 가면 한번 하자 그래도.
맞아.
배그?
여기 한
너 스쿼드로 할 거지?
응.
스쿼드.
딱 4명 됐네.
3명이니까 스쿼드.
어. 한 명 더 구하자 가면.
하면은 내 햄순이 부를게.
4인? 그래 4인 맞춰야지.
니 여자 좋아하잖아.
어?
니 여자 좋아하잖아.
4명 됐다고.
<laughs> 니 여자 좋아하니까 햄순이 불러가지고 아 내가 개쓰.
하자 가면.
엄마 배그하고.
어 하고.
그리고 헬보이.
맞지?
아.
아
야 잠깐만 내 그거 있다.
뭐.
예비군 할인된다.
영어 할인권 3명까지.
어 3명까지. 그래.
가자! 헬보이 헬보이.
내만 이상한 건가?
그렇게 하고.
뭐 왜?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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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어데 씨발 뭐하느라고.
<laughs> 아니다.
밥 먹자. 중국집 시켜라. 내가 살게.
피자 먹까? 피자.
피자 대한대.
피자.
피자에 치킨 스틱 쫙 해.
아니 근데 진짜 뭐 먹을래? 니 먹고 싶은 거 뭔데?
중국 피자 먹자 그럼.
진지하게.
니
피자 좋을 것 같다.
니는
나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족발 보쌈이 좋더라.
니는
나 족발 보쌈 좋다.
그럼 피자 먹자.
피자 먹자. 피자 맞네.
어 오케이 오케이.
피자에 치즈 스틱
피자 가면
피자가 많으니까.
해가지고 스파게티
오케이.
만장일치 피자.
해가지고 하나 둘 셋.
근데 저 니 밥 먹었나?
밥 안 먹고 왔나?
나 안 묻지.
어, 한번 먹어야겠네. 어, 먹고 해라 그래.
먹고 오지. 굳이 밖에 있는데 굳이 뭐 먹고 오지 그냥.
밥 먹고 다니라. 피자.
피자! 피자! 피자 먹을게.
근데 국밥을 혼자 먹어야 되지.
아 씨발, 야 잠깐만.
그 맛이 다르잖아.
몰카제.
느낌이 다르잖아, 맞지?
어?
국밥을 혼자 먹어야 돼. 소주 안 놔둬놓고.
몰카제. 아, 하지 말라고.
그래야 된다 진짜.
아, 뭐하는데 지금.
아, 근데 미안한데 좀 시끄러워서 좀만 조용히. 아, 좀 소리 나.
밑에 집 뭐라 한다. 아 밑에 집 우리제.
어.
야, 가고 주말에 오지.
썸녀 설마?
아 4대4 미팅 있거든.
응.
와 좋다.
이쁘다. 그냥 보면 다 이쁘다.
오.
세 명 확실.
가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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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명.
응. 한 명이 무조건.
아, 뭐 개소린데.
1명.
아.
누구 부르지?
내 있잖아 이 미친 새끼들아.
여기 있잖아.
내.
어여여여여.
멈춰, 괜찮나?
어여여여.
괜찮나, 괜찮나?
아, 뭐하는데.
어여여. 어여여.
하지 마라 야. 진짜 삐도상할까 하지 마라.
괜찮나?
아니다.
사람까지 쳐보네 이제.
아 왜? 아 왜 카는데 왜?
옛날부터 알아봤어.
원래 같아, 원래 같아, 원래.
알았다.
뭐하는데?
응? 우리 아무것도 안 하는데?
우리 그냥 진짜 일상 그건데 지금 그대로인데 왜?
아니 일상에 내가 없잖아.
어, 씨. 어.
뭐한데?
야, 이거는 와.
야, 근데 왜 카톡이 니들끼리 올려? 단톡이지?
아, 자꾸 보지 마라. 이거 사생활 침해 아이가.
나는
야.
성민 차라.
어?
내 담배 피고 올게.
어, 피곤나, 피곤나.
다시 피자.
피곤나, 피곤나.
담배 피자.
성민, 나는 그거 보고 본집에 좀 갔다 올게.
어? 갑자기? 새벽인데?
잘 건데 내 방인데 좀 나가도. 자기.
아, 왜 카는데? 존나 서운하다.
아니 피곤해서 안 피곤해서. 부탁할게. 불 꺼 나도.
유튜브 친구들
알바. 오늘은 저희가 또 라면 먹방 준비되어 있는데,
야, 뭐한데 영상 찍나?
라면.
나는
이따가 하자, 이따가.
어?
좀만 쉬다 하자.
좀만 더 회의하고.
아니 방금 오프닝 했는데 뭘 좀 다 해.
니 몰래 라면?
뭐야 진짜 밥 안 먹다니까. 와카한데 나도 진짜 오늘.
와카한데?
와칸다 forever.
와카한데?
와칸다 forever!
그럼 라면 먹까? 라면 먹까?
라면 먹자. 내가 끓일게.
알았다.
어? 내가 끓일까?
갈게요. 아, 나는 맞다. 엄마가 라면 먹지 말라 했다. 못 먹겠다 나는. 아, 많이 물어 너는.
나도 근데 갑자기 <coughs> 아까 그 젤리 먹어갖고 속이 안 좋다. 아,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야나 어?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 소화가 안 되네.
어. 아, 나는 그 라면 알레르기 있어가지고.
뭐 개쭈.
아, 나 진짜 알레르기가 라면 알레르기 너무 심해가지고.
야, 4개 끓였다.
많이 먹어, 많이 먹어.
4개 끓였다니까? 4개 끓였다고.
네 개 많이 물어.
왜 이렇게 안 돼, 진짜? 뭐한데? 뭐한데? 아, 하지 마라, 진짜. 아, 짱 날라간다. 하지 말라고, 씨발 좀. 내가 뭐 잘못했나? 어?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행복이
행복이 생일 축하합니다.
나이다 나이다.
장난이고 언수.
장난이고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장난친 거다 그냥 우리끼리.
그래, 장난친 거다.
존나 서운했다고 진짜. 아니 씨발 나 뭐 잘못한 줄 알았지 내가.
아, 장난 치는 거다.
존나
아, 장난.
그냥 반응 한번 보고 싶어하고 장난 한번 쳐본 거다.
땀난다. 뭘 울어 씨발. 아니다.
울지 마.
울지
7009번째 따돌리기 챌린지에 우리 언수님이 또 당첨되셔가지고,
아, 축하드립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저희가 언수님을 한번 놀려봤는데, 예.
이 새끼들은 뭐만 하면 챌린지라.
<laughs>
뭐만 하면 챌린지를. 나중에 내 죽이는 거 아이가 너.
아, 예.
그 챌린지 어떻게 하는 거 아이가.
그럼 우리 뭐 먹을까 진짜로?
아, 나 진짜 족발 먹고 싶다. 오늘 내가 뭐 먹자 먹자.
족발?
족발? 족발?
니는?
가자.
가자, 가자.
치킨.
치킨 먹으러 가자.